그런데 직접 모처럼 또 이걸 직접 보니까 너무 해학적이고 재미있었어요. 앞으로도 복지공제회에서 계속 해주면 좋겠어요.
이렇게 공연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느낄 수 있고 볼 수 있는 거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.
예.
오프닝 때 이제 우리 여자친구들이 부채를 들고 춤춘 장면이 제일 인상이 깊었습니다.
뮤지컬이 이렇게 가까이 일반 사람들한테도 다가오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좋았고요. 작년에도 한국사회복지공제회에서 음악회를 해서 저희 가족이 왔고.
지루할 틈 없이 재밌게
근데 와서 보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이 공연이었습니다. 너무 재미있고 즐거웠어요. 오신 분들이 상당히 그 흐뭇한 희열을 만끽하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상당히 그 재밌게 봤습니다. 그 사회복지에 대한 그 어떤 공제의 발전적인 부분이 상당히 크게 에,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
사회복지공제회 저에게 든든한 힘입니다. 그래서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
마지막으로.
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뭔가 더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한국사회복지사 실천가들 여러분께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. 화이팅! 엄지척!